네, 반갑습니다. 박프로입니다. 자, 오늘 카카오뱅크와 카카오페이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릴 텐데, 사실 오늘 뱅크 같은 경우는 1.7%로 오늘도 약세를 보였어요. 지금 보시면은 이 외인의 비중 자체가 크게 변한 건 아닌데, 이 기관과 또는 개인들과 또 이런 어쨌든 강력한 매수에 대한 주체가 없다 보니까 주가는 거래량 없이 계속 흘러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 매도세도 분명히 나왔고, 이 외국계에서도 특히나 이 JP모간, 메릴린치, 골드만삭스, 뭐 우리가 아는 웬만한 지금 외국계 증권사들에서 약간 거래량은 없었지만 이런 매도세를 분명 만들어냈다라는 거. 그리고 카카오페이도 볼게요. 카카오페이는 그래도 좀 버텨주고는 있는데, 우리가 뱅크와 페이 같은 경우도 최근 이 주가의 상승을 기여했던 건 바로 어떤 섹터였습니까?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또는 결제 시스템 관련한 섹터였죠. 그래서 이 카카오에 대한 주가는 분명 어느 정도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왜 페이와 그리고 뱅크는 지지부진하게 흘러갈까? 그러면 앞으로 주가에 대한 방향성 어떻게 나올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뱅크에 대한 이 정확한 저점 타점이 결국 그 반등에 대한 타점이 이 페이에 대한 강력한 이 박스권을 뚫어주는 상승으로 또 기여가 될 것이고, 이 뱅크의 타점과 이 뱅크의 확실한 전환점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걸 좀 말씀드릴 텐데, 일단 주말간 뭐 우리가 여러 가지 그 해외에서 또는 미국에서 반도체 관세다 또 의약품 관세다 이런저런 이야기가 나오면서 주가가 내려올 때 오히려 서클 주가는 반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약간은 좀 기대를 하는 분들이 있었겠지만 사실 오늘 우리나라 이제 페이와 뱅크에 대한 주가는 그래도 지수가 1.5%가량 급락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는 좀 버텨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지수 자체가 한 번 더 떨어질 거라 생각드는데, 오히려 지수가 하락을 한다 하더라도 저는 오히려 지금 이 테마적으로 흘러가는 뱅크와 페이에 대한 주가는 지수의 하락이 오히려 더 호재로 발동할 가능성이 크다. 왜냐면 우리 대장주인 카카오 주가를 볼까요? 카카오 주가를 볼게요. 카카오 주가는 오늘도 지수의 하락에 그래도 견고하게 버텼어요. 제가 이 뱅크와 페이가 왜 더 중요한지에 대해서 말씀을 또 드려보자면, 물론 이 결제 시스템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약간의 수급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관심도가 좀 더 떨어진 게 맞죠. 근데 이 섹터는 다시 돌아올 수밖에 없어요. 결국 이제 앞으로 우리가 미래지향적으로 볼 때 결국 스테이블 코인과 또 결제 시스템은 앞으로 전환점을 가질 수밖에 없고, 또 우리가 이 중국 모델을 생각해 볼 때 중국이 한국보다 이 결제 시스템 관련해서 약 10년 정도가 앞서 있다 하죠. 그리고 이 텐센트나 또 알리바바, 그리고 이 텐센트에서는 이 위챗이라는, 또 알리바바에서는 알리페이라는 이런 플랫폼을 두고 여기서 독점하다시피 이 시장을 분명히 계속 견고하게 지켜왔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도 뒤처져 있지만 앞으로 이 카카오, 그리고 저는 네이버까지도 봅니다. 네이버에 대한 주가. 그래서 이 뱅크에 대한 하락, 지금 이 하락에 분명 끝자락에서 이제 반등에 대한 신호탄은 분명히 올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현재 이 그림에서 우리가 이제 어떤 저점 타점에서 다시 한번 반등이 올지, 어디 자리에서 우리가 확실하게 또 물량을 좀 잡고 나가야 될지 이 부분을 한 번 더 좀 설명해 드려보자면, 일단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는 오늘도 외인과 기관들의 매도세 분명 계속 매도세가 이루어지고 있고, 카카오페이 볼까요? 카카오페이는 지금 보시면 반대로 이 외인과 기관들의 물량을 좀 잡으면서 흘러가고 있는데, 이게 수급이라는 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거래량이 없는 수급은 그렇게 큰 의미가 있지 않다. 결국 큰 추세로 봐야 되고, 이 큰 추세에 따른 카카오뱅크에 대한 확실한 저점 타점이 페이의 상승을 더 이끌어낼 것이다. 여기에 대한 분석은 저는 전혀 변한 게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이 뱅크는 말씀드렸던 골드만삭스나 JP모간 서울, 메릴린치 이렇게 해외 이제 창구들에서 계속 연속되는 하락들, 이 매도량이 좀 나와주고 있고, 골드만삭스도 마찬가지고 JP모간 서울도 마찬가지인데, 이렇게 기관 외인들의 좀 비중이 어느 정도 낮아지고 있다라는 건 이제 우리가 생각해 볼 게 이제 낮아질 대로 낮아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반등의 지점이 언젠가는 올 텐데, 그게 저는 거의 대부분 다 왔다고 봅니다. 절대 지금은 매도할 때가 아니에요. 자, 차트적으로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제가 왜 지금 이 구간부터 다시 한번 우리가 이 지점을 왜 주목해야 되는지를 말씀을 드려보자면, 일단 고점과 우리가 좀 저점을 이어봤을 때, 제가 지금 이 카카오뱅크, 여기죠. 여기를 이어봤을 때 지금 이 구간이 왜 중요하냐면 이 0.236 구간까지 이제 거의 걸쳤어요. 그리고 이 구간에서 뭐 이게 바로 선을 지지를 하고 올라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여기가 지지가 깨질 수도 있고 혹은 윗구간에서 나올 수도 있는 건데, 지금 이 구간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결국 상승에 대한 임펄스 파동이라는 건 이런 식으로 임펄스에 대한 파동이 진행 중으로, 현재 이 구간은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전체적인 바닥 구간부터 시작된 다섯 파동에 대한 임펄스 파동이 끝났고, 이 조정 파동에 대한 끝이 어디일까를 우리가 정확하게 판단하는 게 중요했는데, 이 조정 파동에 대한 끝이 이제 기술적으로 볼 때 이 라인은 우리가 매수 관점으로 바라봐야지 절대 매도 관점으로 바라볼 때가 아니다. 그리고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도 이 큰 추세로 볼게요. 조금 더 우리가 이 저점 바닥부터 나왔던 이 큰 추세, 여기 라인, 네, 지금 여기를 제외한 여기서부터 여기 라인부터 시작되는 그 큰 추세를 보면 큰 추세는 현재 이런 식으로 나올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기대를 하는 건 이제 3파 고점 단계에서 1차적인 매도를 준비할 거고, 지금은 이 3파 고점을 향해 달려가는 준비 과정 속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에 뭐 시장이 약간 약세고 글로벌 시장이 또 금리 인하나 PPI 최근에 발표가 되고 나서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들이 약간은 또 우려스러운 부분들이 분명히 나오면서 사람들이 불안 심리를 가질 수밖에 없는 자리지만, 결국 우리가 기술적으로 볼 때도 잡아나갈 만한 타점들이 이제 다가온 만큼 뱅크에 대한 타점, 앞으로의 저점 타점은 이 페이의 반등과 뱅크의 반등을 이끌어낼 것이다. 이거 하나만 기억하세요. 앞으로 올라가는 그 타점 안에서도 이런 상승과 조정은 반복될 건데, 이런 단기적인 고점들 또 조정이 나올 수 있다는 거 우리가 인지하고 또 그 인지되는 그 과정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거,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앞으로 함께 나갈 것들은 바로 이러한 것들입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가 앞으로 저희 구독자분들과 페이뱅크만큼은 또 카카오 그룹주들을 함께 같이 보고 있으니까 저 박프로와 함께 이 카카오페이와 뱅크에 대해서 앞으로 저와 함께 계속 같이 이끌어가고 싶으신 분들은 아직 절대 매도할 구간 아니에요. 지금 밑에 보이시는 번호로 카카오라고 저에게 문자만 한 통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카카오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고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만큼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많이 해드리고 있는데 사실 기술적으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내용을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 이런 기초적인 자료들을 좀 준비했고, 이러한 자료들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공부를 하는 성의 정도만 보여주시면 된다. 이거 하나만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카카오라고 밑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문자 남기시는 거 잊지 마시고 많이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고, 제 영상 밑에 이 더보기란을 눌러보시면 또 링크가 있어요. 이 설문지 링크인데, 만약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종목들 중에 내가 좀 물려있는 종목이 있거나 아니면 내가 좀 힘들어하는 종목이 있어, 아니면 내가 최근에 매수와 매도점을 잡기가 좀 힘들어 라고 하는 종목이 있으면 간단하게 종목명, 평단, 비중 간단하게만 작성해서 저에게 제출만 하시면 제가 개인적으로 또 이러한 피드백 다 해드릴 거니까 이 부분도 여러분들 꼭 많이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앞으로 카카오만큼은 저희 구독자분들과 계속 함께 같이 만들어 나갈 거니까 꼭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뭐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많이 해드리고 있는데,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좀 더 디테일하게 매수를 하고 또 어떻게 매도 타점을 잡고 또 앞으로 어떠한 종목들을 어떻게 잡아나갈지 여기에 대해서 한 번 더 이야기를 좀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네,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진짜 우리가 타점을 잡는 방법들, 또 저만이 가지고 있는 꿀통 기법, 그리고 현재 제가 보고 있는 이런 히든 종목들까지 좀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한화오션 같은 경우 너무나 우리나라 시장에서 가장 핫한 종목이고 현재 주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고 저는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은 더 나올 거라 보고 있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이미 이렇게 올라간 종목들 말고 과연 주식 고수들은 어떻게 이런 박스권, 또 장기적으로 볼 때 이런 구간에서 어떻게 매집을 하고 이런 상승 구간을 먹을 수가 있는가, 그리고 이런 추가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 더 큰 상승이 나올 텐데 우리가 이런 기법들과 타점을 어떻게 잡아나가고 과연 주식 고수들이 생각하는 사고방식은 우리와 무엇이 다른가에 대해서 좀 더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 텐데요. 일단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분명 이 저점 라인부터 이 박스권에서부터 계속 저점 이탈이 나올 때마다 이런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왔습니다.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왔고 최근에 이게 2023년 1월 달에 나왔던 저점 이탈인데 이 저점 이탈 15,000원대를 찍었을 때 주가가 상승하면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왔고 이런 자리에서는 우리가 개미굴이라고 불리는 개인들이 대부분 다 매도가 나가고 고점에 물려있던 사람들도 포기하는 자리가 다 바로 이런 자리예요. 그런데 오히려 주가는 하락했지만 이 RSI 지표가 오히려 상승하는 상승 divergence가 걸리는 구간들이 있거든요. 이런 구간들부터 우리가 알고 있는 주식 고수들은 점차 점차 물량을 모아갑니다. 물량을 모아가고 지금 이런 상승 추세를 다 먹고 있는 건데 이 한화오션뿐만 아니라 제가 휴림 로봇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휴림 로봇 같은 경우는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과 함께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같이 끌고 가고 있는 종목인데, 자, 지금 보시면요. 1073원 최근이죠. 10월 달에 한번 이렇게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하고 그리고 지금 현재 반등이 나오고 있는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지만 분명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을 만한 자리가 여기서 나왔습니다. 자, 보면은 여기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했지만 참 보시는 것처럼 이 RSI 지표가 오히려 올라가는 상승 divergence가 여기서 걸렸고 우리는 여기 구간에서 시세가 나오는 걸 보고 매수를 했고 계속 저점 이탈이 나올 때마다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 현재 수익 구간을 100% 이상 가져가고 있죠. 이런 것들이 어려워 보이지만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휴림 로봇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자면 지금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이런 자리에서 딱 이런 자리거든요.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아마 무서워서 대부분 다 매도를 할 거예요. 아, 이건 끝났구나. 이건 진짜 끝났구나 생각할 텐데 딱 이 자리에서 주가가 한 번 더 내려올 때 이 RSI를 보면은 분명 한 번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주가는 하락했지만 RSI가 높아지는 구간, 이런 구간에선 고수들은 다 매수를 합니다. 누구나 다 공포 심리에 벌벌 떨고 있을 때 고수들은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보고 있는 많은 종목들 중에 이런 매수 시그널이 뜨는 종목들이 분명히 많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보고 있고 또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공유해 나가고 있는 만큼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계속 공유해 나가고 있는데, 근데 이 구독자방 혹은 이런 커뮤니티방에 좀 적응을 하지 못하신 분들이거나 이런 종목들을 그냥 좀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보고 있는 종목들 또 히든 종목들에 대해서 공유를 해 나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위에 있는 번호 010-2011-9671로 저에게 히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남기시면은 여러분들 구독자분들 또 다들 문자 남기셔서 이런 히든 종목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한 2개에서 3개 종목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공유해 나갈 테니까 저에게 히든이라고 문자 한 통 남기면 되겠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앞으로 이런 기회 놓치지 말고요. 저와 함께 나가면서 제 영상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2025년도는 다들 주식으로 돈 많이 버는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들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라겠고, 저는 다음에 여러분들께 더 좋은 영상 계속 보여드릴 거고요. 적어도 이런 히든 종목은 적게는 100%, 크게는 저는 500% 이상까지도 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바이오던 반도체던 다 상관없습니다. 결국 타점이라는 건, 주식에 대한 차트라는 건 어떤 종목이든 똑같은 메커니즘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별반 차이가 없다라는 걸 말씀드리겠고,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지금 남기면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한 번 더 좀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오늘 하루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프로였습니다.